타이베이 시립동물원이 지난 이천팔 년 십이월 중국으로부터 두 마리의 판다를 기증받으며 동물원의 인기 가족으로 각광을 받아왔고 이천십삼 년도에는 타이페이에서 이 세를 출산하며 엄마 웬웬, 아빠 투안투안과 아기 판다는 사랑을 듬뿍 받는 시립동물원의 스타 가족이 됐습니다. 이제 열여덟 살의 투안투안은 최근 간질병 즉 뇌전증으로 쓰러져 치료를 받을 때 엠알아이를 찍어본 결과 악성 뇌종양에 걸린 게 의심됐고 게다가 뇌병증이 빠르게 확산돼 타이페이와 중국 판다보호연구센터 전문가와의 진단 토론 끝에 투안투안에게 더 이상 마취나 수술 등의 적극적인 검사와 치료보다는 아픔을 덜어주며 진정할 수 있는 케어 방식을 채택하기로 했습니다. 판다 치료와 후속 케어를 위해서 타이페이 시청은 주무기관 농업위원회에 중국 전문가의 타이완 방문을 신청해 십일월 일일 밤 두 명의 판다 전문가가 중국에서 타이완으로 날아왔습니다. 판다 투안투안이 아프다는 소식을 들은 시민들은 쾌유를 빈다, 힘내라 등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투안투안과 웬웬이 타이완에 온 초기에 동물원에서 어린 판다를 보기 위해 한두 시간 대기하는 어린이들도 많았습니다. 그 어린이들은 지금 이미 이십 대의 청년 세대들입니다. 그들에게 즐거움을 준 판다의 투병 소식에 많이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판다의 고향 중국에서 투안투안을 케어하러 두 명의 전문가가 십일월 일일 늦은 밤 타이완에 도착해 이일 아침 일찍 곧바로 동물원으로 직행해 투안투안의 건강 상태를 살폈습니다. 그들은 모니터를 통해서 투안투안의 일거수일투족을 관찰하며 타이베이 동물원 관계자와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이 전문가들은 모두 판다의 고향 중국 쓰촨성 워롱 자연보호구 관리국에서 왔습니다. 타이페이 시립동물원 측은 투병 중인 판다 투안투안은 잠정적으로 대외 공개 일정을 취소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투안투안을 치료하기 위한 일시적인 조치였으면 하는 바람이며 곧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온 투안투안을 동물원에서 다시 볼 수 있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영상 편집 보도에 백점이 Rti 한국어 방송입니다.